맛의 고장 순창 리포터 유재원입니다. 오늘은 바이오 산업의 메카가 되고 있는 발효산업의 전진기지 발효미생물산업진흥원에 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순창에서 어떻게 발효산업이 발전하고 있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드릴게요.
네, 지금 발효 커피를 마셨습니다. 건강에 좋다는 발효 커피. 맛있네요. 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는 식초균을 배양을 하고 있어요.
아, 미생물이 어떻게 들어있나요?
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제품 하나에 여러 가지 미생물들이 존재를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분석해주는 군집 분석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안에 들어있잖아요.
그냥 사람들한테 분양을 할 때 그냥 분양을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조건들을 다 맞춰준 다음에 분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바로 균주입니다. 이곳은 술 증류하는 곳입니다. 취하네요. 이곳이 바로 발효 미생물 산업진흥원이 만든 바실류균을 산업화시킨 해썹 메주 공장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게 고초균 접종하는 것입니다. 이 메주가 바로 바실러스 고초균이 있는 메주입니다. 순창의 발효 미생물 산업진흥원에 와서 느낀 것은 순창은 건강음식을 만드는 대한민국의 보물 같은 곳이다.